이주노 셋째 출산 아내 사기 혐의 이혼 부인 나이차이 재산 근황. 문화 대통령 서태지와 아이들 이주노는 타고난 춤꾼이었죠. 최고 중에 최고의 자리에까지 올라갔었는데요. 그들이 하는 모든 아이템들은 대유행을 일으켰고 사회에 미치는 문화적 영향력은 압도적이기까지 했죠. 하지만 사업엔 소질이 없는 듯합니다. 이주노는 지난해 팔월 지인에게 빌린 이억을 갚지 못해 불구속 기소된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이후 십일월 삼십일에는 또 다른 지인 두 명에게 빌린 돈을 갚지 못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었습니다. 구십 년대 최고 스타이자 전설인 서태지와 아이들의 이주노가 어쩌다 몇 억도 갚지 못하는 신세가 된 걸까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한편 연예계 지인들은 이주노가 벼랑 끝에 몰린 첫 번째 이유로 사업 실패를 꼽았다고 합니다. 이주노는 이에서 삼 년 전 천안의 돌잔치 전문홀을 개업을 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자본금을 갖고 시작한 사업이 아니라 투자 명목으로 돈을 빌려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업은 결국 영업이익을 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주노가 갚지 못한 돈의 대부분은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빌린 투자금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로는 야심차게 시작한 에스케이엠 인베스트먼트에서의 퇴사가 꼽힌다고 하죠. 이주노는 엔터테인먼트 전문 운용사 에스케이엠 인베스트먼트의 부회장 겸 음반 프로듀서로 취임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 회사는 총 이천억 원의 자금을 운용하는 데다 코엔그룹의 인수 소식까지 전해져 주가를 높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회사가 홍보해왔던 코엔그룹 인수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알려지면서 직격탄을 맞았었는데요. 또한 회사 고위급 관계자가 사기 혐의로 구속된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이주노 또한 얼마 가지 않아 퇴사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주노는 최근 이 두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자금과 관련해 급격하게 힘들어진 것으로 보인다는 전언입니다.
한편 이주노는 과거 에스비에스 자기야 백년 손님 녹화에서 현재 셋째가 뱃속에 있다. 내년 오월 출산 예정이다라고 깜짝 고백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주노의 셋째 임신 사실에 출연자들은 아낌없는 축하를 했다는 후문입니다. 이에 이주노는 아내가 아이 둘을 힘들어해 셋째는 터울을 많이 둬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맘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며 스물세 살 연하 아내와의 변함없는 사랑을 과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주노와 이십삼 세 연하 아내 박미리 씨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첫째 딸을 출산했으며 이천십이 년 구월 결혼식을 올렸다. 이후 두 사람은 지난해 시월 둘째 아들을 얻었습니다. 이주노는 엔터테인먼트 전문 운용사 에스케이엠 인베스트먼트의 부회장 겸 음반 프로듀서로 취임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이 회사는 총 이천억 원의 자금을 운용하는 데다 코엔그룹의 인수 소식까지 전해져 주가를 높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회사가 홍보해왔던 코엔그룹 인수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알려지면서 직격탄을 맞았었는데요. 또한 회사 고위급 관계자가 사기 혐의로 구속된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사업 실패를 꼽았다고 합니다. 이주노는 이에서 삼 년 전 천안의 돌잔치 전문홀을 개업을 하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자본금을 갖고 시작한 사업이 아니라 투자 명목으로 돈을 빌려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업은 결국 영업이익을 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주노가 갚지 못한 돈의 대부분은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빌린 투자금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두 번째로는 야심차게 시작한 에스케이엠 인베스트먼트에서의 퇴사가 꼽힌다고 하죠. 이주노 셋째 출산 아내 사기 혐의 이혼 부인 나이차이 재산 근황. 문화 대통령 서태지와 아이들 이주노는 타고난 춤꾼이었죠. 최고 중에 최고의 자리에까지 올라갔었는데요. 그들이 하는 모든 아이템들은 대유행을 일으켰고 사회에 미치는 문화적 영향력은 압도적이기까지 했죠.
하지만 사업엔 소질이 없는 듯합니다. 이주노 또한 얼마 가지 않아 퇴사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주노는 최근 이 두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자금과 관련해 급격하게 힘들어진 것으로 보인다는 전언입니다. 한편 이주노는 과거 에스비에스 자기야 백년 손님 녹화에서 현재 셋째가 뱃속에 있다. 내년 오월 출산 예정이다라고 깜짝 고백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주노의 셋째 임신 사실에 출연자들은 아낌없는 축하를 했다는 후문입니다. 이주노는 지난해 팔월 지인에게 빌린 이억을 갚지 못해 불구속 기소된 것으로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이후 십일월 삼십일에는 또 다른 지인 두 명에게 빌린 돈을 갚지 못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되기도 했었습니다. 구십 년대 최고 스타이자 전설인 서태지와 아이들의 이주노가 어쩌다 몇 억도 갚지 못하는 신세가 된 걸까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한편 연예계 지인들은 이주노가 벼랑 끝에 몰린 첫 번째 이유로